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프의 혁신, 골프의 이단아 시리즈로 해서 제가 백스윙이 없다, back이 없다, swing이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back이 없다, swing이 없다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pro와 아마추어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자치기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ack이 없다, swing이 없다 해서 pro와 아마추어가 뭐가 다르냐? 결론을 얘기하면 pro는 팔과 클럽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코어, 다리, 골반, 등골, 축, 코어 근육만 움직입니다. 팔과 클럽은 놔두고 코어 근육만, 자, 코어 근육만 이렇게 움직입니다. 코어 근육만 움직여서 동작을 합니다. 지금처럼. 코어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되어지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팔과 클럽이 되어지는 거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코어로 코어 동작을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코어로 몸통과 팔과 클럽을 이 움직이는 걸 이미 알고 있어서 코어만 동작해줘도 이 팔 lagging, shallow, bow, ulnar deviation, vertical drop 이런 거는 저절로 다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런 거는 자, 이미 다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코어를 움직여서 겉에 있는 팔과 클럽에 대한 이론이 다 되어져 있게, 그래서 등지고 치는 것도 장난이고 수직 낙하도 장난입니다. 그러니까 저절로 되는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아마추어들은, 그걸 저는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삼천 씨씨 이상 오천 씨씨, 코어의 능력이 오천 씨씨라고 표현을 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아마추어들은 코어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코어를 움직여지게 하기 위해서 팔과 클럽을 이용을 해서 코어가 움직여지게 한다는 거죠. 팔과 클럽을 움직여서 여기서 요만큼만 백스윙을 하고 여기서부터 다운을 해서 이렇게 만든다라는 거죠. 팔과 클럽을 움직여서 코어가 움직여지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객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 기능이 바로 back에서 back이 없다 바로 다운을 하고 여기에서 연결되는 다운에서 튕겨져 나가게 한다는 거죠. 밖으로 튕겨져 나가게 한다.
여기에서 자, 자 이렇게 튕겨져 나가게 해서 벽을 두 배, 세 배 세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팔과 클럽을 움직여서 코어가 만들어지게끔 만들어 놓는 것이 아마추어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아, 세 번째라고 표현하기는, 세 번째는 이제, 이제 못하는 사람 나중에 또 더 표현을 하니까, 이거를 모던에서 표현을 하지 않고 컨벤셔널에서 표현하면 어떻게 되느냐? 팔과 클럽이 움직일 목적으로 코어를 움직이는 거죠. 팔과 클럽을 움직일 목적으로 코어를 움직여서 동작을 해줍니다. 컨벤셔널에서는. 컨벤셔널도 마찬가지로 코어를 움직여서 팔과 클럽이 움직이게 만드는 사람이 있고, 팔과 클럽을 움직여서 코어가 움직여지게 만드는 두 가지 방법이 동일합니다. 원리는 동일합니다. 컨벤셔널도 코어를 이용해서 팔과 클럽이 자 이렇게 돌아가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맞는 거고, 일반 아마추어들은 그게 어려우니까 팔과 클럽을 움직여서 코어가 움직여지게 만드는 거죠. 팔과 클럽을 내가 돌려서 얘 이렇게 돌려서 브레이크 잡혀서 이렇게 되어지게 만드는 거죠. 그것은 동일합니다. 그럼 일반 이 원리를 모르는 코어에 의해서 팔과 클럽이 움직이는 pro와 팔과 클럽을 움직여서 코어가 움직여지는 아마추어를 원리를 모르는 또 다른 일반 아, 아마추어들, 제대로 배우지 못한 아마추어들은 어떻게 하는 거냐? 팔과 클럽을 이용해서 힘과 스피드를 만들고 팔과 클럽이 움직일 목적으로 동작한다는 겁니다. 얘를 들었다가 자 얘로 친다라는 거죠. 이렇게 팔과 클럽을 들었다가 팔과 클럽으로 속도를 내고 팔과 클럽의 속도에 의해서 모든 걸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여기에 맞춰서 코어가 잠시 도와줄 뿐이죠. 살짝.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코어가 이렇게 버틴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저를 자치기라고 표현합니다. 모던이든 컨벤셔널이든 목적은 코어가 움직이는 겁니다. 코어를 움직이는 겁니다. 팔과 클럽에 의해서 아마추어 방식으로 팔과 클럽에서 코어가 움직여지던지 코어를 직접 움직이는 프로가 되든지 코어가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거를 모르게 되면은 팔과 클럽이 움직인다고 팔과 클럽에서 속도를 내고 팔과 클럽에서 공을 맞추고 팔과 클럽으로 거리를 내고 하면은 골프는 자치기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 한 예로 뭐가 있냐면은 탈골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이걸 탈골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팔과 클럽을 튕겨져 내서, 자, 튕겨져 내서 탈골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공을 맞출 수가 있을까요? 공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탈골이 되는 순간, 얘가 튕겨져 나가는 순간 코어가 엄청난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일정한 동작을 못하기 때문에 코어가 일정한 동작을 가지고 이 코어가 바깥에서 바란스를 잡아주고 브레이크를 잡아주려면 코어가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탈골을 하시려면은 지금처럼 이 원리를 알고 있어야, 자, 탈골이 되더라도 안 불안해지는 거죠. 탈골이 되는 순간 제일 첫째 문제가 뭐냐면 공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공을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탈골을 못 시키는 겁니다. 밖으로 뻗지를 못하는 거죠. 원심력을 못 만드는 거죠. 두 번째, 탈골을 시키면 클럽 페이스를 닫을 수가 없습니다. 자연 법칙으로밖에 안 닫아집니다. 토르크와 카운터 포스, 수직 낙하에 의해서 자연 법칙으로밖에 안 닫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골을 못 시키는 거죠. 세 번째는 누가 지나가느냐? 그래, 지나가는 거를 규정을 질 수가 없기 때문에 탈골을 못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탈골이라는 거 동작 하나도 일반 아마추어들이 왜 못하느냐? 탈골시키는 순간 공을 맞출 수도 없고 클럽 페이스 닫을 수도 없고 거리 내는 이 느낌도 없고 속도, 힘을 못 만들기 때문에, 속도와 힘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탈골을 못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자치기를 하는 거죠. 얘를 들었다가 얘를 때려서 맞추고 클럽 페이스를 닫고 이 속도를 느끼는 거죠. 속도와 힘을. 클럽에서, 클럽 헤드에서 속도와 힘을 느끼는 거죠. 그렇게 되면 골프는 자치기가 되고 망하는 겁니다. 클럽 헤드에서 속도와 힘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거죠. 탈골이 돼서 되어지는 거죠. 탈골이 돼서 탈골, 예, 탈골이 돼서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채가 쑥쑥 빠져나가는 거죠. 이렇게 툭툭 빠져나가는 거죠. 탈골. 또 한 예로는 손목에 힘 빼라 합니다. 손목에 힘을 빼면, 여러분들이 힘 빼면 어떻게 될까요? 어, 헐러덩 헐러덩 거립니다. 이렇게. 손목에 힘 빼는 순간 여러분들은 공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손목에 힘 빼는 순간 클럽 페이스를 닫을 방법이 없습니다. 손목에 힘이 없기 때문에. 손목에 힘 빼는 순간 헤드 스피드를, 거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누가 지나가느냐는 둘째치고 손목에 힘이 없는데, 자, 뭘로 이거 거리 낼까요? 그러기 때문에 손목에 힘을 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들은 손목에 힘 빼라, 어깨에 힘 빼라 말을 쉽게 하지만은 일반 아마추어들은 그게 어려운 겁니다. 왜? 여기에서 스피드와 힘을 얻는데 어떻게 손목에 힘을 빼고 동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팔과 클럽을 이용해서 back이 없다, down만 있다. 여기에서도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튕겨져 나가게 한다. 밖으로. 여기서 헤드를 튕겨져 나가게 해야 되고, 손, 클럽을 튕겨져 나가게 하려면 여기서 튕겨져 나가겠죠. 손을 튕겨져 나가고 어깨를 튕겨져 나가고 등골축을 튕겨져 나가게 합니다. 그건 또 기회가 되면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 너무 길어지니까 그런 식으로 튕겨져 나가게 만들므로써 헤드가 탈골이 되고 손목에 힘을 빼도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프는 점점 점점 클럽 헤드로 속도를 만들거나 클럽 헤드에 힘을 주거나 클럽 헤드로 뭐를 하는 게 아니라 core로 하는 거라는 거죠. pro는 core의 움직임으로, 자, core의 움직임으로 팔과 클럽이 만들어지도록, core가 오천 씨씨, 삼천 씨씨에서 오천 씨씨 정도 돼서 그 힘으로 만들어지도록 하는 것이고, 수직 낙하, 뭐 shallow, vertical drop 이런 걸 다 이렇게 다 만들어서 하는 것이고, 아마추어들은 그게 안 되니까 팔과 클럽을 이용해서 core가 움직여지게, 그 방법이 back이 없어서 down만 있다. 여기서도 지나가지 말고 튕겨져 나가게 해라. 이것이 바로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골프의 혁신이고 골프의 이단아라는 거 합니다. 골프의 이단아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이 들어서도 부상당하지 않고 장타를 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본이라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골프의 혁신, 골프의 이단아, back이 없다, swing이 없다 해서 pro 와 아마추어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이 pro 와 아마추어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방송에 나오는 프로들의 얘기에 현혹되지 않으시고 제대로 된 동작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동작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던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